오늘은 제5과 화평케 하시는 예수님 세 번째 마지막이죠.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화평케 하셔서 예수님께서 결국에는 이제 화평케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이어주셨는데, 화평하게 하셨는데, 화평케 하시는 중요한 사명을 잘 감당하셨는데, 그래서 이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가 있다. 예수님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깨달아야 된다. 여기서 기독교에서 알아야 된다는 얘기는 지식을 말하는 게 절대 아니죠. 인격적으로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페이스북에 보면은 뭐 시도 때도 없이 그 링크를 하라고 친구 초청을 하라고 막 그런 메시지가 뜨잖아요. 모르면은 사실 친구가 아니잖아요. 일단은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그냥 무조건 수락 먼저 하시나요? <laughs> 하여튼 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모르면 수락을 안 해요. 예. 물론 그 사람의 프로필 보고 얼마든지 그럴 수 있지만은 사람이 사람을 아는 것은 그냥 이름만 알고 뭐 프로필 보고 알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 사람과 대화를 해보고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고 그 사람을 내가 이해하고 그 사람도 나를 이해해주고 서로 예절을 지키고 뭐 이러면서 알아가는 것인데, 그런 것이 아니라면 사실 알았다고 할 수 없죠. 그래서 오늘은 화평케 하시는 예수님을 어떻게 알 거냐. 알아야 우리가 영생을 얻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은 영생에 이르는 길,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영생에 이를 것인가에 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장님들은 안 보이지만 있는 줄 믿죠. 우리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고 그 음성을 듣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특별히 이제 그쪽에 은사가 있으신 분들은 예수님을 볼 수도 있고 그 음성을 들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되지만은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래 뭐 보는 사람만 믿으라고 그래. 그래 들리는 사람만 믿으라고 그래. 뭐 그럴 수 없잖아요.
결국은 믿음에 관한 문제니까. 아까 우리 찬양했듯이 내 마음을 어떻게 드리지? 난 모르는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마음을 드릴 수 있나? 알아야 되잖아요, 내가. 그래서 그 아는 것이 이제 영생에 이르는 길이에요. 네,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교제, 인격적인 교제 이렇게 있으시고. 근데 단초가 뭐예요? 믿음이다. 믿음이다. 솔직히 보여야 믿지 이러는 사람들도 뭐 보인다고 해서 믿을 수가 있나요? 안 보인다고 나는 안 믿어 이럴 수도 없고, 보이니까 나는 믿어 이럴 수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닫고, 아, 우리는 지금 영적으로 장님이지만 얼마든지 내가 믿을 수 있어. 이것을 여러분들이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걸 인정을 하시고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 영생에 이르는 길 첫 번째, 구원이 곧 영생이죠. 성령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와의 신비적 연합에서 일어납니다. 반드시 성령을 통해 해야 돼요. 성령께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신비적인 연합이에요. 그러니까 성령과 내가 연합을 한다는 표현은 성경에 그렇게 거의 없어요. 네. 성령과 연합을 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을 하는데 성령이 그렇게 연합을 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신비한 거죠. 신비라는 게 뭐예요? 말뜻이 하나님의 비밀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가 안 되고 우리는 이게 판단할 수도 없고 우리는 어떻게 감각할 수도 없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신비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신비한 것을 우리가 믿지 못한다고 얘기하면은 정말 믿을 만한 것이 하나도 없죠, 세상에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믿기 시작하면 또 놀라운 발전이 또 일어납니다. 어떤 장님이 냇물을 건너는데 자꾸 빠져. 왜냐하면은 징검다리가 어디 있는지를 잘 모르니까 빠지는 거야. 근데 여러 번 걸어보면은, 아, 징검다리가, 아, 이거 옆에 1m 후에 징검다리 있어. 맨 처음에는 가다가 또 빠지기도 하고 징검다리 옆으로 빠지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러 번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이만큼 하면 돼. 그 다음에는 안 보여도 그냥 가. 예를 들어서 눈이 보이는 사람은 낮에는 지나가는데 밤에는 못 지나가. 그렇죠? 그게 낫겠어? 아예 못 보고 몇 번 빠지다가 <laughs> 눈 감고도 지나가는 게 낫겠어요?
뭐가 더 편리해요? 이 사람은 이제 전등불이 필요 없어. 밤이 돼도 막 무조건 가. 그 사람은 뭐 장님인데 낮이든 밤이든 그게 구분이 없는데. 그렇죠? 예. 그래서 안 보고 믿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울 수 있다. 더 유용할 수 있다. 그렇습니다. 봐야지만 믿는 사람은 밤에는 못 믿는 거야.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다 각자 장단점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판단하실 때 이것은 보면서 가는 거야. 이것은 네가 보도록 해. 그런데 이것만큼은 네가 볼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차라리 안 보고 믿는 것이 더 훨씬 더 너는 더 좋아. 그래서 우리가 보지 않고 믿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신비예요. 이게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차피 그 영역은, 그 신비스러운 영역은 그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절대 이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게 절대 이상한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너 믿기 힘들지? 그래, 나도 알아. 근데 내가 능력이 부족하니까 어쩔 수 없이 네가 이걸 안 보고도 믿어주면 넌 안 되겠니? 그러시지 않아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안 보고 믿는 것이 훨씬 더 이롭고 복된 거야. 더 좋은 거야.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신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더 좋은 걸 주신 겁니다. 여러분이 한번 믿으면 그때부터는 이제 거침없이 일어난다. 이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일어나느냐? 성령께서 교회라는 은혜의 수단을 통해서 믿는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사역에 연결시킨다. 그러니까 이 신비적 연합은 누가 주도적으로 하시느냐? 성령께서 하신다. 무엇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교회라는 은혜의 수단이에요. 그러면 은혜의 수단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 가지 수단 가운데 교회라는 은혜의 수단을 사용하시기도 한다. 그런 뜻이에요. 꼭 교회만을 통해서가 아니라 전도를 통해서도 그러고 은혜의 수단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은혜의 수단 가운데 방금 우리가 찬양하는 것도 은혜의 수단이에요. 그죠? 기도도 은혜의 수단이고 전도도 은혜의 수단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이렇게 연합시키는 은혜의 수단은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교회를 통해서 제일 강력하게 하신다. 왜냐하면 총화돼 있으니까 은혜의 수단이 교회에 집중돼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믿는 자들을 예수님과 그의 사역에 연결시킵니다. 믿어야지 연결이 되는 거예요.
믿어야 연결이 되고 믿는 자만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교회 나오지만은 목사님 얘기해보세요. 찬양대는 찬양해보시고 하면 나는 구경할 테니까 믿지는 않지만 나는 구경을 해줄 수 있어. 아유, 원집사님이 그냥 기어코 끌고 와가지고 나를 앉혀놨지만 나 믿을 것 같아요? 안 믿어 나는. 그래서 그런 사람에게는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laughs> 믿는 자에게만 역사가 일어나요. 믿는 자만 신비적인 연합에 들어가요. 네. 그런데 이제 교회에 나와서 자기 사업에 유익이 되니까 교회에 나온 사람들 꽤 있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하고는 어떤 신비적인 연합이 일어나진 않죠. 신비적인 연합이 일어나려면 믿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기도해야지 하나님께서 그래 알았어. 이번에 내가 해줄게. 그렇게 되는 거지. 예흔이가 얘기하면 다 들어주시나요? 왜요? 딸인데. 외동딸인데 그것도. 성주가 얘기하면 다 들어주시죠? 권사님은. 예? 아, 나는 다 들어줄 것 같은데 저렇게 귀여운 애가 해달라고 하는데. 너무나 당연하게 성주가 원해도 내가 원하지 않으면 안 하는 거죠. 우리 하나님도 인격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알라딘 램프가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이걸 잘 깨달으셔야 돼요. 하나님을 속여야 되겠다. 막 춤을 추면서 귀여운 척을 하면서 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런다고 들어주시나? 안 돼. 그건 안 돼. 하나님은 그럴 권리가 없어요? 당연히 있죠. 근데 이게 이제 믿을 때 이게 가능해져요. 만약에 안 믿으면은 한번 해봤는데 에이, 안 들어주시더라. 그건 믿음이 아니죠. 관계가 아니죠. 그러면은. 관계니까 들을 건 들어주고 안 들어줄 건 안 들어주는 거예요. 엄마니까, 아빠니까. 오래도록 제가 목회를 하지만은 헌금하고 와서 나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내가 헌금했는데도 안 들어주신데 헌금 반환해 주세요 하는 사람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 <laughs> 다행히 이제 그런 사람들이 꽤 많은가 봐요. 예, 얘기 들어보면은. 네, 하여튼 고맙게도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laughs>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게끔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교회라는 은혜의 수단을 통해서 누구에게만? 믿는 자에게만 신비스러운 연합이 일어나게 하신다. 그리고 누구랑 연결을 시켜주시느냐? 예수님과 연결시켜주신다. 인격적인 연결을 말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연결시켜주신다. 그 다음에 뭐하고 연결시켜주세요? 그의 사역에 연결시켜주십니다. 그 사역이 뭐예요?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말합니다. 무슨 사역이죠? 구원 사역이죠.
구원을 또 이루기 위한 여러 가지 여정들 있잖아요. 회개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죄를 깨닫게 하고 회개한다고 하시고 회개한다고 여러분들이 그 고백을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죄를 용서해 주시는 사역. 그 다음에 신앙 고백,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고 그 신앙을 고백하는 사역들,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게끔 십자가를 지신 일들, 부활하신 일들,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사역과 연관이 되고, 오병이어 사역, 백성들을 먹이신 일, 백성들을 고치신 일, 백성들에게 설교하신 일, 이 모든 것들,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들, 제자들을 다루신, 어떻게 제자들이 어떻게 질문을 했고 제자들이 어떻게 그것을 제자들에게 어떻게 그것을 설명을 해 주셨는지에 관한 기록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를 예수님과 연결시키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이라고 하는 인격체와도 우리가 연결이 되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과 나를 거기에 연관시켜 주신다. 이 연관이라는 게 뭐냐면, 아, 베드로가 기도하니까 뭐 장로님이 나왔대. 그런 갑다. 그리고 끝나면 안 되죠. 그럼 연결이 아니죠. 그럼 어떻게 내가 거기 연결되면, 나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에게 기도해야 되겠다. 나도 베드로의 장모처럼 나도 병에서 나음을 얻어야 되겠다. 그게 연결이죠. 그러면서 예수님, 베드로의 장모를 고쳐주신 것처럼 저를 고쳐주시옵소서. 그때 정말 나았어. 그러면은 예수님의 그 치유 사역과 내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예수님과 연합이 되는 겁니다. 신비스러운 연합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그 일정을 성령께서 다 주관하시면서 인도해 주신다. 자, 은혜의 주동 통로, 은혜의 수단과 관련된 거죠. 성령께서는 예배하는 공동체의 설교. 지금 제가 설교하고 있나요? 고개를 끄덕거릴까 말까? <laughs> 지금 제가 설교하고 있나요? 아닙니다. 가르치고 있잖아요. 설교하고 그 히브리어로는 디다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교훈, 설명을 하면서 가르치는 것을 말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저번에 배웠던 거 기억나시나? 까먹어버려서 그래서요.
설교는 선포에 해당되는 겁니다. 선포. 복음을 선포하고, 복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대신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알고, 그 대언하고, 예언적인 행동, 이것을 설교라고 그러고, 지금은 디다케, 가르침입니다. 가르침. 공부하게끔 하는 거예요. 지적으로, 아, 이게 이렇구나. 논리적으로 선이 이렇고 후가 이렇구나. 논리적인 근거는 뭐구나. 이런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이해를 시키면서 믿도록 하는 거죠. 그걸 디다케라. 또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하지 마세요. 왜 거짓말하지 말아야 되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를 설명을 하고, 그래서 거기에서 벗어나게끔 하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디다케 또는 훈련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설교가 아니죠, 그런 것은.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했던 게 세례, 세례가 아니라 성만찬이죠. 성만찬. 그리고 가르침, 이런 것들이 은혜의 수단 통로로 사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라도 이게 부족하면 안 돼요. 설교가 효과적인 것이 있는가 하면 가르침이 효과적인 것이 있고, 어떤 세례가 효과적인 것이 있고, 여러 가지가 다 달라요. 예. 그래서 성령께서는 주로 이런 수단들을 통해서 그 은혜의 주돈 통로로 사용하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소홀히 하지 마시고, 하지만 또 있어요. 성경 읽기, 성경 공부, 기도, 찬송, 성도의 교제, 기독교적 봉사활동, 이런 것들도 다 은혜의 수단이 되는 거예요. 다 중요한 것들입니다. 기도도 그렇고 찬송도 그렇고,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예수님과 연결되는 은혜의 수단으로 사용하신다 하는 말씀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제, 말씀의 수용, 즉 말씀을 믿음으로 구원이 일어납니다. 말씀을 수용한다는 말은 그 말씀을 믿음으로 그 말씀을 믿는 것을 말하는, 그것을 말씀을 수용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이게 지적으로 그것을 이해하는 것과 내가 그것을 믿는 것과는 달라요. 네. 예를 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불교의 교리도 공부하고 인도의 교리도 공부하고 무슬림의 교리도 공부하거든요. 공부를 하는데 믿지는 않아요. 다르죠, 완전히. 믿는 것과 공부하는 것은 차원이 완전히 다르죠. 믿는 것은 이것이 진리구나, 이것이 옳구나, 나머지는 옳지 않구나 를 가름하는 것이 이제 믿음이죠.
내가 그것을 믿는다고. 근데 이제 그 믿음이 펑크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믿었는데 거짓말일 경우 펑크가 나죠. 그래서 이게 자기들이 가르치는 교리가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경전을 못 보게 합니다. 예, 그래서 캐톨릭이 성경을 못 읽게 했고, 이슬람이 경전을 번역도 안 하고 잘못 이상하게 막 번역을 하고 그런 이유가 있고, 이제 문제는 지금 그 힌두교인데, 힌두교는 경전이 너무 많아요. 우리는 그래도 성경 66권밖에 없잖아요. 힌두교는 신들이 너무 많고 각 신들마다 어떤 신화나 그런 것이 없는 신도 너무 많고, 신화뿐만 아니라 성경보다도 방대한 책을 가지고 있는 종교도 많아요. 공부하기도 힘들고, 여러분 힌두어 아세요? 모르잖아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도 안 됐지만 자기들도 옛날 힌두어라서 공부도 않고 그래요. <laughs> 재밌죠, 하여튼. 그리고 이제 그 수준을 보면은 우리에게 알려진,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텔레비전밖에 없지 않습니까? 텔레비전을 통해서 뭐 하는 거 보면은 정말 엉뚱한 것을 믿어요. 엉뚱한 종교 행위를 하고 그래요. 힌두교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다양하긴 한데 너무너무 서로 틀리고 복잡하게 뒤엉켜 있어요. 또한 성령께서 율법을 통하여 믿는 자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고 복음을 통하여 사죄와 영생을 베풀어 주십니다. 율법은, 여기에서 말하는 율법은 이제 구약 성경을 말하는데 핵심적으로는 이제 십계명을 말하죠. 율법의 기능이 뭐냐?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 율법의 기능이다. 아, 이게 죄구나. 이게 나쁜 거구나. 이게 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 이걸 깨닫게 하는 것이 율법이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제 편리하도록 모든 율법은 십계명에 다 통합이 돼 있다. 제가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십계명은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야 뭐가 죄인지를 알아요. 뭐가 죄인지 깨닫는 것이 왜 중요하냐? 아, 그거 뭐 옛날 얘기 아니에요. 요즘엔 그거 죄가 아닌데요. 그러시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괜히 쓸데없는 것을 죄라고 규정해 놓으시지 않습니다. 필요하니까 죄라고 규정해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이 아니 목사님 이거 십계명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예, 저도 다 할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내 생각에는 아니에요. 목사님은 그렇게 생각해도 좀 고리타분하셔서 그런 거고, 내 생각은 이거 좀 이 정도는 아니지. 괜찮지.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좀 더 깊이 연구해 보시다가 저한테 오셔서 상담하시면 돼요. 그럼 제가 왜 그렇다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혹시 뭐 물어보실 분 있나요? 혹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그래서 이 율법을 우리가 아이들에게도 십계명만큼은 잘 가르쳐서 이리저리 흔들리지 않고 제대로 된 신앙을, 다른 율법은 다 내비두더라도 십계명만큼은 굉장히 필수적인 계명이다. 캐톨릭에서는 이 십계명조차도 지금 약간 뭐랄까 고쳐놨어요. 그러니까 이슬람이나 캐톨릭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물론 이슬람이 훨씬 더 심하고, 캐톨릭은 뭘 고쳐놨냐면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를 빼버렸어요. 근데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가 굉장히 중요한 계명 아니에요? 그러면 내가 왜 나는 캐톨릭을 이단이라고 하지 않느냐? 그런 몇 가지 사항만, 핵심적인 몇 가지 사항 외에 다른 것들은 기독교하고 똑같아요. 개신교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도 아니고 예수를 믿지 않는 것도 아니고 성령을 믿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하지 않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와 똑같은 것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필요 없는 것도 지금 하고 있다는 것, 그것 때문에 어떤 사람은 그래서 지옥 간다는 쪽이 있고, 합동측, 특별히 합동측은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왜냐하면 루터는 캐톨릭을 마귀라고 했거든요. 루터는. 그래서 루터의 이론을 잘 수용을 해가지고 특화시킨 교단이 기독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이에요. 그래서 합동측은 여전히 캐톨릭을 마귀 집단으로 <laughs> 보고 있어요. 그러나 통합측은 그냥 그때 베스트팔렌 조약을 그냥 있는 그대로 우리가 역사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인정을 하고 싸우지는 말자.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향대로 아, 나는 그래도 합동측이 더 진리인 것 같아 하면 그렇게 가시고 그렇게 하셔야 돼. 그 사람이 그래야 더 진실하고 그렇죠. 근데 캐톨릭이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믿는 모든 그 믿음은 가짜고 그래서 저들은 지옥 간다? 나는 거기에는 반대예요. 그러지는 않는다. 로마서 5장 1절에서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기독교 교리의 핵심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잘 깨닫도록 성령님 우리에게 지혜와 지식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분명한 진리 위에 믿음을 쌓는 진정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